제백십사 차 최고위원회 회의를 개최합니다. 어제 역사적인 제삼 차 북미 정상회담이 성사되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으로서는 역사상 처음으로 군사 분계선을 넘어가서 북한 땅을 밟는 장면, 우리 국민을 비롯한 전 세계 시민에게 평화의 희망을 심어주기에 충분했습니다. 또 육이오 정전협정이 체결된 지 육십육 년 만에 남한과 북한, 미국의 정상이 한자리에 모인 장면 또한 큰 감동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번 삼 차 회담을 통해 이, 삼 주 내로 북한 비핵화를 위한 실무협상이 재개될 것이라고 합니다. 교착 상태에 빠졌던 한반도 문제에 새로운 계기가 생긴 것을 크게 환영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급작스런 제안으로 이루어진 정상회담이지만 이를 계기로 한반도의 평화와 비핵화에 커다란 진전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카테고리 나오면 최고위원장을 하시면 어떻게 회의를 하자고 이게 받아들이고
그러나 다른 한편 이러한 희망적인 기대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외교의 현주론, 현주소를 보는 마음은 씁쓸하기 그지없었습니다.
내가 취약되게끔 그러면 비중을 좀 조정하고 순위를 어떻게 그 언론이 집중해서 그게 필요해요.
대한민국 영토 내에서 이루어진 회담에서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역할도 존재도 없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혼자 남북 경계에서 김정은 위원장을 맞이했고 회담 장소에는 성조기와 인공기만 걸려 있었습니다. 남북미 정상이 함께 한 시간은 삼 분에 불과했습니다. 북미 회담이 진행된 오십삼 분간 우리 문재인 대통령은 다른 방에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중심은 북미 간의 대화라며 조연을 자처했지만 한반도 문제의 직접적인 당사자인 한국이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한 것입니다. 더구나 일부 보도대로 우리는 삼자 회담을 원했는데 북한이 미국과 직거래를 고집해서 배제되었다면 앞으로 대한민국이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 걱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월 십이일 김정은 위원장이 최고인민회의 시정연설에서 한국의 중재자 역할을 비판했고, 유월 이십육일에는 북한 외무성의 미국 국장이 한국은 빠지라 라고 말한 것을 생각하면 이번 사태는 심각하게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비핵화와 관련한 양국의 입장이 일치하여 동일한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말했지만, 과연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당사자인 우리의 목적이 제대로 관철되고 있는지 걱정입니다. 대한민국이 배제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결과, 또 트럼프 대통령의 국내 정치적인 목적에 따라서 만에 하나라도 북한의 핵무기와 중단거리 미사일을 우리 머리 위에 지고 살게 된다면 그 부담을 어떻게 감당할지 심각히 우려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는 한반도를 둘러싼 외교와 외교에 지혜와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이번 회담뿐만이 아닙니다. 최악으로 치닫고 있는 한일 관계도 이렇게 방치한 결과 일본에서 개최된 지이십 회의에서 한일 정상회담은 무산되었고, 급기야 오는 칠월 사일부터 한국에 수출되는 일본산 반도체 디스플레이 소재에 대한 보복 규제가 시작될 것이라는 보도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미중 무역전쟁이 구십 일간의 임시휴전으로 유보되었다는 소식에 한시름을 놓았던 우리 기업은 또다시 큰 고민을 안게 되었습니다. 역사적인 삼 차 북미 정상회담을 크게 환영하지만 우리는 더 이상 수동적 역할에 머물러 있을 때가 아닙니다. 한국이 주도적으로 나서서 사강 외교를 복원하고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당사자로서 적극 참여하는 길을 찾아야 합니다. 급변하는 세계 정세 속에서 대한민국이 외톨이가 되거나 코리아 패싱이 발생해서는 안 됩니다.
문재인 정부의 적극적이고 전향적인 태도를 당부합니다.
어제 판문점에서는 좋은 소식이 있었지만 동해바다 건너 일본에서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날아왔습니다. 일본 산케이 신문에 따르면 일본 정부가 우리나라에 대한 수출관리 운영 정책을 개정해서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패널 제조에 꼭 필요한 삼 대 핵심 소재의 대한국 수출을 칠월 사일부터 제한한다는 것입니다. 일본 정부는 또한 팔월 일일부터 일본 외국환 관리법상 우대 제도인 백색 국가 대상에서 우리나라를 제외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일본 업체가 우리나라의 첨단 재료 등을 수출할 경우 수출 허가 신청이 면제됐지만 앞으로는 건별로 구십 일 정도 소요되는 허가 절차를 거쳐야 되는 것입니다. 이들 핵심 소재들은 국산화가 어렵고 일본이 세계 생산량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서 세계 대부분의 나라가 일본에서 사다 쓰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가 현실화되면 우리의 수출 주력 품목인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생산에 막대한 차질이 빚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미중 무역 분쟁에 이어 일본의 수출 규제라는 악재까지 우리 경제를 위협하게 된 것입니다. 산케이 신문은 이번 조치가 얼마 전 대법원이 내린 강제징용 피해자 배상 판결에 대한 사실상의 대응 조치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일본 전문가들은 아베 일본 총리가 칠월 이십일일 참의원 선거에서 지지층을 결집하기 위한 의도로 이번 조치를 단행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이번 일본 정부의 조치는 한일 우호관계를 해치는 졸렬한 경제 보복으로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일입니다. 강제징용 피해자 문제를 덮고 가리, 가려는 일본 정부의 태도가 애당초 잘못된 것입니다. 더구나 우리나라 대법원이 내린 판결을 이유로 그것도 선거에 활용할 목적으로 경제 보복을 가해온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일본 정부는 지금이라도 이 조치를 취소해야 합니다. 사태가 이 지경이 될 때까지 한일 관계를 악화시켜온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남북관계가 북미 관, 아, 남북관계와 북미 관계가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에겐 한일 관계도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일본 정부의 이번 조치는 충분히 예견 가능한 것이었는데도 정부는 그동안 어떠한 예방 조치도 하지 않았습니다. 한일 관계에 있어서만큼은 사실상 외교가 실종됐던 것입니다.
정부는 이번 사태로 인해 우리 기업들이 입게 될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대응책 마련에 만전을 기해주기 바랍니다. 아울러 일본이 단기간 내에 경제보복 조치를 중단할 수 있도록 이번에야말로 외교력을 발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가 사실상 정상화 수순에 돌입했습니다. 이제 남은 문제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과 의사일정 조정에 관한 문제입니다. 먼저 자유한국당에 요청합니다. 조속한 시일 내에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추가경정 예산안 심의에 들어갈 수 있도록 예결위원장 선출을 서둘러 주십시오. 예결위원장 선출까지 마치면 국회는 완전 정상화의 길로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추경안을 둘러싼 공방은 심의 과정에서 하는 것이 바른 선택입니다. 의사일정과 관련해서 바른미래당은 지난 유월 이십사일자 교섭단체 원내대표 간 합의문에 명시된 일정이 지켜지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바른미래당을 비롯한 야권이 요구하고 있는 북한 목선 귀순 은폐 조작 사건과 교과서 무단 수정 사건 등에 대한 국정조사 일정이 추가로 합의돼야 합니다. 경제 원탁 토론회 일정과 의제 또한 조속히 확정해야 합니다. 민생 법안과 추경안 처리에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국정조사를 포함한 의사 일정 조정에 나서줄 것을 민주당에 요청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의 중소벤처기업용 데이터센터 건립 발언을 지적하겠습니다. 박영선 장관이 우리나라의 다수의 기업이 아마존과 구글 등의 상당한 데이터센터 비용을 대고 있다는 이유로 직접 정부에서 중소기업용 데이터센터를 구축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장관에 처음 임명될 때부터 나왔던 전문성에 대한 우려가 그대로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국내 중소 아이티 벤처들이 어려워하는 이유가 데이터 센터 비용 때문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업무 파악도 제대로 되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이미 데이터 센터는 서버와 회선만의 문제가 아닌 그것을 운영하는 소프트웨어와 제어 기술이 핵심인 분야입니다. 박영선 장관 머릿속에 있는 것처럼 중소기업을 위한다는 이유로 인터넷 회선 놓고 서버 놓는다고 금방 구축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국제적 분업을 인정하지 않고 단순히 국내 기업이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것을 진흥하는 것이 목표라면 오히려 케이티나 네이버 등의 비슷한 시도를 하는 규모 있는 기업에 대한 지원이 나은 방법입니다. 특히 최근 민주당 인사가 시장과 지역 국회의원을 지내고 있는 용인에서 네이버가 데이터 센터를 건립하는 과정에서 주민 반대에 부딪혀 건립을 포기한 사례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광우병, 사드 전자파, 원전 안전성 등의 문제에서 민주당이 앞장서서 괴담을 유포해왔고 그 괴담들이 씨앗이 되어 실질적으로 전자파 문제가 거의 발생하지 않는 데이터 센터에 대해서도 주민 여론이 좋지 않아서 네이버의 데이터 센터 건립이 좌절된 것입니다. 산업을 진흥하기 위해서는 기업이 느끼는 직접 규제 외에 이런 정치권에서 만들어낸 괴담에 의한 반발 등으로 인한 간접성 규제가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런 국민 건강권을 이용한 괴담 유포에 대해 지금에서라도 책임을 지고 바로잡을 것은 바로잡으십시오. 산업진흥은 그 이후에 가능합니다.
위원 모두 사십 대로 구성이 돼서 기대가 큽니다. 어, 혁신위원회는 우리 당의 미래를 결정하는 중책을 맡았습니다. 젊은 위원들이 시대를 앞서가는 우리 정치를 할 수 있는 바른 정, 바른미래당의 초석을 만들어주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어제 판문점에서 남북미 세 정상이 번개 회동을 가졌습니다. 예상을 깨고 북미 정상은 무려 오십삼 분 동안 단독 회동을 가졌습니다. 사실상 제삼 차 북미 정상회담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남북미 정상의 판문점 번개 회동을 환영합니다. 한반도 평화를 위한 정상 간의 회동은 잦을수록 좋습니다. 이번 번개 회동이 지난 하노이에서의 결렬 이후 교착 상태에 빠진 북미 비핵화 협상의 동력을 재추동할 수 있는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제 회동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 위원장을 백악관으로 초대했다고 합니다. 금년 가을쯤 워싱턴에서 북미 정상회담이 성사된다면 북미 간의 비핵화와 평화체제 프로세스의 로드맵이 합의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막 시작된 이공이공 미국 대선 레이스는 북미 협상 타결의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빅터 차 교수가 우려하듯이 이번 판문점 번개 회동이 비핵화를 위한 협상, 검증 가능한 협정, 평화조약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저 세 정상의 정치적 이익을 위한 멋진 사진으로만 남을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번 판문점 회동이 북미 간의 실질적인 협상 진전과 타결로 이어질 수 있도록 당사자로서 보다 적극적인 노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향후 남북 문제가 총선과 대선을 위한 꼼수로 이용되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과감한 핵 포기 선언과 함께 북한을 개혁 개방 체제로 변화시켜 나가야 할 것입니다. 핵을 가진 김정은 체제를 전 세계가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반도 문제를 풀어감에 있어 자신의 재선과 미국의 국익에만 매몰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유한국당은 한반도 평화 드라이브에 통 크게 힘을 보태시기 바랍니다. 건전한 비판도 힘을 보태는 것입니다. 이번 판문점 번개 회동을 계기로 우리 정치권도 당파 싸움만 일삼을 것이 아니라 국익을 위한 번개 회동을 자주 갖기를 희망합니다.
어, 특례제외 업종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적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근로시간 단축은 삶의 질을 향상하기 위한, 어, 제도로 반드시 필요합니다. 상생협력과 양극화 해소, 노동자의 복지 증진을 위해 시행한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의 일 년의 시행 결과에 대해 일각에서는 워라밸의 효과를 거두었다고 분석하는 반면, 이러한 효과는 대기업 근로자 등에 국한돼 양극화가 오히려 심화되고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기업은 인건비 부담과 고용 부담 증가로 고용을 축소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오늘부터 노선버스, 방송업, 금융업 등 스물한 개 특례 제외 업종에 속하는 삼백 인 이상 사업장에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적용됩니다. 그러나 산업 현장은 금융 등 일부 업종을 제외하고는 노선버스와 같이 준비 미흡으로 혼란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도 제도 도입 이전에 준비하기보다는 무작정 도입한 후 계도기간, 시정기간 등으로 실제 제도 도입을 미루는 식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 피해가 고스란히 시민들과 기업에 돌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바른미래당은 주 오십이 시간 제도가 근로시간을 획일화하고 경직화하는 등의 역효과가 발생되고 있는 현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업종별 특성에 따라 물량의 증감을 반영하고 탄력적 근로시간제와 선택적 근로시간제의 단위 기간 확대와 도입 요건을 완화해 근로시간을 탄력적이, 탄력적이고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근로기준법 유연화를 추진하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렵게 국회가 정상화된 만큼 반드시 근로기준법 개정을 통한 성과를 내는 국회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른 공개적인 발언이 없으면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